안녕하세요, 토핑제입니다. 오늘은 포장용품 이제 판매를 할 거예요. 오늘 온 벨카라님 물품까지 해서 좀 더 구성을 높였고요. 대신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 가격은 가격은 온 미포 이만 육천 원이고요. 어, 가격이 조금 많이 오른 이유는 벨카라님께서 자기 인스를 어, 프리미엄 붙여서 판매하지 말라고 하셔서 그대로 가격 그대로 붙이니까 이렇게 오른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라니님 랩핑지고요. 한 도안은 이십 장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는 공간이 있는 오피피가 다섯 장이 들어가요. 물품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한 칸 높였어요. 이거 감쌀 수 있는 오피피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랩핑지 열 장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이 도안이랑 이 도안, 그리고 페코 도안이 들어있어요. 피넛걸 잘 만든 디아이와이가 들어가고요. 오피피가 종류별로 세 장씩 들어있는 거 들어갑니다. 그리고 떡매가 들어가는데 구십 장이고요. 총 열여덟 도안입니다. 도안은 구매자분께서 문의하러 오시면 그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대량 인스류인데요. 스퀘어 도무송이고 사각 도무송인데 백 장 들어가 있고요. 얘도 도무송인데 무중복으로 백 장 들어있습니다. 둘 다 사각이고요. 이 아이들은 열 장씩 들어있는 것들이고요. 코리라쿠마 열 장, 이건 재판이 불가능해요. 미니언 열 장, 폼폰 열 장, 다꾸 열 장, 마감용 페코 열 장, 이건 비용 도무송 열 장, 얘도 비용 도무송 열 장, 이거 리라쿠마랑 있는 것도 열 장, 얘도 열 장, 열 장, 열 장씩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믹스류인데요. 크림피치니까 스노우볼 색깔별로 한 장씩 들어있고요. 마감용 인스 열 장 들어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것들이랑 전부 다 중복 안되고요. 폴라 인스 다섯 장입니다. 투명 인스 열 장 들어있고요. 올 독구형이고 양님 인스 열 장 들어있습니다. 아, 열다섯 장이네요. 다음에는 이제 투명 중에서 많은 것들인데 장미리스 투명이고 이십오 장 들어있습니다. 방탄가사 캘리고 열 장 들어있고요. 한슬님 도안입니다. 다코 스티커 열다섯 장 들어있고 세 장씩 다섯 번 들어있습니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벨카라님 인스예요. 전부 다 한 색씩 넣었고요. 이거는 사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고요. 이건랑 이것도 두 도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또 안에 다른 도안이 있어요. 근데 원래 이게 무채색인데 제가 채색을 색연필로 해봤어요. 이렇게 채색도 가능한 도안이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도안입니다. 내추럴이라고 하는 도안인데요. 이게 몽환적인 도안이고요. 감성 시리즈 이렇게 빨간색, 주황, 아, 노란색, 파란색, 핑크색으로 구성되어 있는 도안이에요. 도안은 다 다르고요. 네. 어, 이거 두 개 들어갔네요. 이거 하나인데 토토로 한 개라는 도안이에요. 전부 다 해서 이게 각각 천 원씩인 걸로 기억하는데 얘는 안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오천 원 이렇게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포장 부자재류인데요. 트와인컴 팔십 센티미터랑 큐빅 스티커 들어있고요. 나비 펀칭물 이십 피스 들어가 있고요. 진주 스티커, 이거 디테일고 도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종이호일 들어가 있고요. 피치니 폴라티 스티커 네 장씩 다섯 줄 들어있고요. 여기도 조그만 오피피가 들어있습니다. 라베지 삼 종 들어있고요. 다이소 도일리 이십 장 정도 들어있어요. 마테커틀이랑 가든핑크 들어있는데 가든핑크 작은 거 두 개, 큰 거 하나 들어있고, 이 마테커틀은 이게 왼쪽 줄에 있는 건 전부 다 데일리라이크 제품이고요. 나머지는 다이소는 아닌 다른 타사 제품입니다.
이렇게 구성됐고요. 마지막으로 박태컷입니다. 도안은 이렇게 생겼고요. 약 일 점 오 미터 정도예요. 이렇게 길고요. 장미꽃이랑 하트가 이렇게 어울려있는 그림인데 정말 예뻐요. 그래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넣었고요. 실제로 보시면 더 마음에 쏙 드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물품 소개가 끝났습니다. 양식은 전부 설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거파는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칠게요.